응? 응? 어, 좆됐다. 아, 씹히던 게 섬유질이 아니었어. 떼운 거 빠졌어. 좆됐다. 이거 어떡해. 아. 오늘은 티니핑을 외우는 거예요. 백 점 맞을 때까지 할 거예요. 오십 개 풀기에서 백 점 맞을 때까지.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일단 어떤 느낌인지 약간 애기 마냥 꽁지머리도 하고 있고 관음핑, 확대핑, 옆포기핑. <laughs> 저기요. 아니 님들 너무 지금 어른의 시각에서 보고 있다니까. 애기의 시각에서 볼 때 찾아핑 약간 이런 거 맞는 것 같아. 찾아핑. 어. 더 어린애로 갔어야 됐다. 이거 뭐야? 뭔가 아이스핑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표독핑이라고요? 펀쿨색핑, 한파핑, 꽁꽁핑? 꽁꽁핑 괜찮다. 아 약간 얼어붙는다. 아 뭐라 해야 되지? 아이스크림핑 같은데? 아이핑, 덜덜핑! 세상에 덜덜. 얘는 의사핑 아닐까? 이런 거는 좀 단순하게 가야 돼. 아 삐뽀핑! 아니 삐뽀핑으로 할 거면 최소한 머리에 사이렌이라도 달아주던가. 얘는 좀 그렇다. 아 얘도 로얄핑이네. 어 스타핑 괜찮다. 스타핑. 와 진짜 지 좆대로 한다. 아니 눈매는 다 초롱초롱하지. 아무리 그래도 초롱핑은 좀. 얘는 딱지핑. 딱지를 끊는 거니까 뭔가. 근데 어린애들 시점으로 생각해야 돼. 부처핑. 꼼딱핑? 아 짜증나. <laughs> 꼼딱마. 뭔가 바닷가처럼 생겼잖아. 그 머리에 있는 거 저거 서핑 아니야? 서핑? 서핑. 왜? 미더핑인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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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기예보를 믿으라고요? 그냥 믿어. 와 진짜 멋대로 하는구나. 아 공부하니까 뇌 산소가 부족한 것 같아. 아 공부 너무 열심히 했다. 공부를 너무 열심히 했어. 당 충전이 급해. 나 망고 하나만 먹어야지. 당이 떨어져서 살 것 같다. 말린 망고인데 근데 진짜 망고 같긴 한 게 결결이 그 식이섬유가 다 느껴져. 응, 섬유질이 다 느껴져. 섬유핑. 응, 응! 어, 좆됐다. 아, 씹히던 게 섬유질이 아니었어. 떼운 거 빠졌어. 좆됐다. 이거 어떡해. 아, 아 좆됐다. 아, 내 이빨 어떡해.
망고 먹다 이빨 털림핑.
어떡해 얘들아. 큰일 났어. 나 이거 좆되는 거야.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아, 아 짜증나. 니가 니가 평생 한물 한물 앞니로 살아야 돼. 아 짜증나. 아유 하기 싫어. 아, 무슨 망고를 처먹겠다고. 아, 아니 근데 너무 텅 비었어. 이거 어떡해. 아, 너무 신경 쓰여. 이거 이거 어떡해. 지금은 안 열었겠지? 지금은 치과 다 닫았겠지? 이빨이 어쩌다 빠졌냐. <laughs> 망고 먹다가요. 제가 사실 어제 꿈을 이빨 빠지는 꿈을 꿨단 말이에요. <laughs> 근데 아 씨발 예지몽이었어.
야토야 그냥 망고라도 하나 더 씹어서 끼워 맞춰 허전하잖아.
아니 무슨 소리니? 두 번 다시 쳐다도 안 볼 거야. 난 망고가 싫어. 아, 연대도 없고 그냥 지금 기절해서 내일 아침 일어나고 싶다. 그럼요. 다 못 맞추면 <laughs> 퇴근을 하죠. 아, 안 되겠다. 진짜 빨리 맞추고 빨리 뒷목 내려쳐서 기절해야겠다 진짜. 빨리 기절핑 해야겠어 진짜. 얘는 얘는 마녀핑인데 로얄핑이니까 아직 모르지. 반짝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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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핑. 아, 이빨 신경 쓰여. 아! 자, 빨리 하자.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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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뭐야? 너 뭐냐고? 군고구마핑, 구마핑, 똑까핑, 똑까가 뭐야? 똑까 이러고 있어. 어딜 까 까기는. 예민핑. <laughs>
빨리 이빨 만지면서 이불 속에서 기절하고 싶어 핑.
뒷목 때려치고 싶어. 아!
야토야 무리하지 말고 컨디션 안 좋으면 자도 된다.
아니 <laughs> 아니 나 다 하고 갈 거야. 다 하고 간다고. 넌 뭐야? 야, 너는 뭐야? 낙천핑. 뭔가 낙천적이게 생겼어. 렌즈핑? 오렌지핑? 렌즈핑에 홀로핑. 아, 홀로 잘 살아. 머리카락이 한 가닥 남았어. 머리카락 한 가닥 남아서 홀로핑이야. 마지막 잎새야. 홀로핑. 얘는 양이야. 양이 있으니까 양양핑. 요거핑. <gasps> 얘가 요거트야. 하얀색이고 거품 있으니까 요거트야. 너 완전 거품이야. 너 인기 거품이야. 요거핑, 요거핑. 얘는 뭔가 아이스크림인데 츤데레야. 츤데레니까 소다. 소다, 소다핑. 오다 주었다. 꽁꽁핑. 아, 츤데레는 꽁꽁 얼어있어. 꽁꽁 얼어붙은 츤데레 위로 꽁꽁핑. 얘도 근데 로얄이니까 뭔가 이상한 거일 거란 말이야. 터져핑. 터지는 게 뭐야? 세상에 터지는 게 뭐가 있어? 터져핑 일단 가. <gasps> 왜 해핑이야? 왜 기뻐? 나 하나도 안 기뻐. 왜 네 맘대로 기뻐? 왜 너만 기뻐? 해핑. 아, 얘는 로얄핑이니까 모르는데? 샤랄라핑? 샤랄핑. 빛나핑. 아, 하나도 안 빛나는데 왜 빛나야? 약간 빛나 번쩍핑, 반짝핑. 아, 공주핑. 아, 아까 얘보다 더 공주 같은 애 있었는데 왜 네가 공주야? 오케이, 공주핑 외웠다. 얘는 겨울핑으로 하자. 겨울핑. 겨울에 태어나. 으악! 왜 겨울인데 꿀의핑이야? 아우, 공부 개열심히 해. 범생핑. 똑똑핑. 아, 아, 머리 좋으려면 똑똑해야 돼. 똑똑한 건 재능이야. 똑똑핑. 똑똑 두드려버려 그냥 똑똑핑. 아, 왜 네 개야? 하고 있는데 점점 줄어. 이제 이제 하면 된다.
야 선생 왜 이렇게 다급하오?
나 거야! 나 가서 기절할 거야! <laughs> 나 내일 아침까지 기절할 거라고! 나 빨리 갈 거야! 난 포기하지 않아. 열심히 외우면 돼. 다 외울 수 있어. 초롱초롱해서 초롱핑. 얘는 머리가 꽁꽁 얼어붙어서 꽁꽁핑. 핫케이크니까 핫케핑이죠. 얘는 쪼꼬마니까 쪼꼼핑이죠. 얘는 애기 베베핑이죠. 얘는 찌릿찌릿하죠. 찌릿핑. 따라하니까 따라핑이죠. 따라핑. 라라 하고 노래하니까 라라핑. 무거우니까 무거핑이죠. 머리카락이 하나 남았어요. 홀로핑인가? <laughs> 하나핑인가? 혼자핑인가? 아, 뭔가 하나라는 의미인데 홀로핑 맞나? 홀로핑! 아하! 홀로핑이죠. 와하! 가자! 가자! 오십개 다 맞췄다! 와, 여러분! 저 개똑똑하죠? 어때요?
야 선생, 심야까지 같이 하시려는 거 아니었어?
아니, 나 어떡해요?
쌍디귿 이응이응.
제가 너무 똑똑한데. 아, 이지했다. 티니핑 별거 아니네. 나! 근데 저 진짜 약간 계속 침울하긴 해요, 사실. 침울핑이야. 슬픈 어금니 증후군. <laughs> 지금 슬픈 어금니 증후군이 맞는 말인 것 같아. 원래 이렇게까지 빠르게 이렇게 다다닥 외울 생각은 없었는데 제가 힘내서 외웠다.
다음 것도 볼 거지? 저건 안 볼 거야? 이것도 재밌어. 갈 거야? 또 안 볼 거야? 다음 영상도 봐줘. 다음 것도 봐줄 거지? 이건 안 볼 거야? 가지마. 이것도 봐. 구독, 좋아요 누르기.